쉐도우펌 하러 왔어.
Oh boy.
지금 앞에 앞머리 컬이 이미 좀 있거든요. 굵은 걸로 피면서 볼륨만 만들고 위에만 컬 자연스럽게 들어가도 될까요?
쉐도우펌 어떻게 말려야 돼요?
섀도우 펌은 일단 일반 펌이시기 때문에 말리면 말릴수록 더 자연스러워지거든요. 그래서 물기를 100% 말리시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. 근데 말리면 말릴수록 자연스러워지는 걸 이용하셔서 옆머리 볼륨은 크게 필요가 없잖아요. 그래서 옆머리는 다 말리세요. 다 말리고 앞머리도 다 말려주시는데, 근데 앞머리만 다 말리고 윗머리만 젖어 있으면 연결이 안 되니까 자연스럽게 이 입체감 있는 이 부분부터 살짝만 말려주고 여기는 아예 말리지 않아요. 돌려보시면은 앞에는 이렇게 볼륨감 있는 볼륨 펌 느낌 돼 있고, 그 위에 섀도우 펌이 시작이 되고, 이 위에 하얗게 짜질짜질한 거 보이시죠? 이거 지금 스핑크 볼륨처럼 나온 거거든요. 이 위에 섀도우 펌이 지금 올라간 거예요. 이 위로 위에 쪽만 약간 촉촉하게 에센스 발라주시고, 에센스는 그냥 양 이 정도 해주고 녹이신 다음에 가르마 스타일처럼 이렇게 막 손질을 이렇게 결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. 그냥 털어주시고 무심하게 탁 잡아주고 그대로 앞으로 펴주세요. 이런 느낌. 다시 에센스를 만나면서 컬을 엄청 살려주세요. 앞머리는 그냥 이렇게
'Cause I wanna be better than I was before, but I can't do it if we don't mature. Not angry anymore, just a little bit let down.
이렇게 조금씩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컬감 느낌 어떠세요?
좋아요.
괜찮나요? 뒷머리 모양은.